김건희 여사가 자신의 여러 의혹들을 수사하는 민중기 특별검사팀의 피의자로 출석해 11시간 가까이 대면 조사를 받았습니다. 이날 김 여사는 출석 시간보다 10분 늦게 특검에 출석했습니다.
국민 여러분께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심려를 끼쳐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 수사 잘 받고 나오겠습니다.
특검팀은 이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, 명태균 공천 개입 의혹, 건진법사 청탁 의혹 순으로 김 여사에게 캐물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김 여사는 진술을 거부하지는 않았으나 일관되게 혐의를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특히 특검팀은 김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인지한 정황이 담긴 육성 통화 녹음 파일을 제시하며 캐물었지만 김 여사는 주가 조작을 몰랐다고 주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또 특검팀은 김 여사가 2022년 6월 북대서양 조약기구 회의 참석차 스페인을 방문했을 때 착용한 반클리프 아펠 목걸이를 재산신고 내역에서 뺀 혐의에 대해서도 신문했습니다. 김 여사는 이 목걸이는 15년 전쯤 모친에게 선물한 모조품이며 순방 때 이를 빌려서 착용했다는 취지로 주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일각에선 이날 오후 9시 이후 심야 조사가 이뤄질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으나 특검에서 김 여사 측에 제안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조사 대상 혐의가 방대하고 김 여사가 이를 대부분 부인하는 만큼 김 여사를 다시 소환해 2차 대면 조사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